저기 와.
잘 배웠네.
우주는 쉽게 이해할 수
그 밑도 끝도 없는 건 어디서 나온 거야? 슈팅 스타는 왜 갑자기 나와?
난 저 아이를 모르겠어.
상상력이 엄청난가 봐.
저래야 인싸가 될 수 있나 봐.
그런가 보다.
룰루룰루루.
어머, 어머.
뭐지? 아, 일부러 바꿔준 건가?
어, 딜러가 남았네?
응?
뭐가?
뭔데?
뭐 하는 거야?
간극이 불안정하다.
아, 한 번에 안 걸려?
아유, 힐 좋아요.
솜브라 있었네?
잘 가고. 어! 터질 것 같아.
점령해야 한다. 방벽으로 와라.
맞다, 방벽 있었지.
어, 먹었는데? 위에, 위에 조심!
어허! 아.
허! 주먹은 못 막네. 아비 아깝소. 뒤에, 뒤에.
아씨.
또 들리잖아. 방벽을 펼쳤다.
아이고!
어, 아이씨.
아. 어, 초월 빠졌다.
아이씨.
저 음악 또 들리잖아.
호!
들어가야 돼?
쟤네 왜 안 죽는 거야?
아직 안 들어가도 돼. 해킹 당했어.
친 거 아니야?
아, 온다.
어는 거는 안 막아지는구나.
안 돼.
지금은 안 되겠다.
에헤이, 어려워.
어려워.
점수 영 대
처음부터, 어? 낙사해서 죽었잖아.
트레라서 그런 거 아니었어.
함 라인하르트 저랑 팔씨름 하신대죠?
아, 잘 모르겠어. 왜 죽었는지 나도 잘 모르겠어.
어째 긴장돼 보이십니다.
컴온, 컴온.
오케이, 일로 오세요. 다들 일로 오세요.
내게로 모여. 여긴 내 자리. 열 좀 식히세요.
저기요. 연두씨, 일로 오세요. 아, 왜 안 와?
순간이동기 가십시오. 제가 보살펴드리죠.
나이스. 몇 잘랐지? 거점으로 갈까요?
응?
거점을 점령 중입니다.
몇 명 잘랐는지?
공격에 대비합시다.
야, 파라 떴다, 파라.
오케이.
어, 픽 바꿔야 되는데, 그러면?
연두가 잡아주지 않을까? 미안해, 너무 부담 줬지? 어, 뭐야?
아니, 아니래.
아니야? 아, 좋아하는구나.
저기 파, 아이씨.
예.
뛰어, 뛰어, 뛰어. 아,
나 너무 왔어! <laughs>
방벽 씌웠습니다.
팔아 팔아 팔아.
아우, 팔이야. 아, 해킹이 너무 빡세다.
싸움은 끝나지 않았어.
다시 갑시다.
프리비엣!
파라.
임스님 따라가야지.
파라, 파라.
아, 짜증나.
아, 해킹 당해서 방벽 못 줬어.
오늘 되게 어이없게 죽는 거 맞네.
응? 아이고. 오, 나이스.
좋아퍼.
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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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뺄게 빼 빼 빼.
<laughs> 아직 싸울 수 있다.
너무 많이 죽었는걸? 덤벼봐라.
열 좀 식히세요. 프리비엣!
갈까요?
방벽
나이스.
아니!
어쩌다 죽은겨?
어, 파라 개피! 어, 저거 신배트면 죽는 건데 아깝다.
아, 막았어? 아, 아돈빠가돈을 기다리고 있었구나, 얘네가. 어리석은.
내 앞에서 비켜.
먹었다. 나이스.
그, 그, 메,
나이스.
너도 춤추고 있어.
메르시님이 그 뉴비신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죄송해라.
아, 저쪽 메르시가?
저쪽 메르시님, 네, 뉴비시더라고요.
누나 뉴비야?
저
<laughs>
아, 누나 뉴비구나.
뉴비예요.
타키 뉴비였구나.
아, 십팔 렙이야?
네, 진짜 뉴비더라고요.
아, 그래? 잘 숨던데?
좋겠는 줄 알았는데, 하, 어, 하는 거 봐봐요. 진짜 뉴비예요.
아니, 어, 그래서 내가 혼자, 혼자 있길래 따로 갔거든?
<laughs>
그랬더니 뒤에 쉬프트 써서 날아가던데?
네. 오, 그,
어, 그래서 나는 그거 보고, 뭐야, 잘 사네 이랬는데 아니었어?
어, 진짜 뉴비더라고요. 아, 저도 아닌 줄 알았는데, 계속 보니까 뉴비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<laughs>
오,
뉴비 맞아요.
그렇대.
<laughs> 우리, <laughs>
우리 메르시 뉴비래. 아이디 얼마 주고
우리
레벨 오밖에 안 되네.
샀어요?
메르시가, 걸?
친구 거 받았어요.
<laughs>
오른쪽 둔피.
눈치 끝이다.
인기돈다.
눈치를 기다렸다.
왼쪽에 솜브라. 오른쪽에 파라.
뭐 먹으면서 하고 있구나. 나 힐 좀!
맞아.
저거 개피.
치유의 물결.
저기 인사하고 있네. 인사하고 있는데 왜 때려? 저 둘이서 마주보고 인사하고 있구만.
그런 거 몰라.
<laughs>
인성이 좀 쓰레기야.
아니, 우리,
인상이 쓰레기래.
정면에 파라.
오리사가 때리길래.
왼쪽으로 돌아요. 왼쪽으로 돌아요.
일단 정면
네. 파이팅.
오른쪽 싸 빠졌어요.
어메!
뭐야?
뭐 이 새끼야, 뭐 이 새끼야.
어씨.
진행은 아파요. 뒤로 조금만 빼세요.
끝났어, 끝났어.
아, 연두 파티네. 아, 저기, 저긴 줄 알았어.
너무 아깝다.
<laughs> 저 손가락인 줄 알았어.
<laughs> 나, 날 때려, 날 때리는 오리사를 봐버렸다. <laughs>
나도 백 시간인데?
난 백오십 시간인데.
거짓말 하지 마.
<laughs> 봐봐. 얼마나 잘 깔어.
우측에 맥크리온.
그 밑에다 깔고, 바보처럼.
엠지 들어옴.
햄스트링.
아이고. 죽여버려. 어디서. 그렇네, 뉴비구나.
네, 뉴비에요.
미안하다. 옵체 생계는 원래 이래.
아, 아까도 계속 가만히 서 있더라고요.
음.
그니까.
옵체 세계는 원래 이런 것이야.
유비 힐 먹을라다 뒤졌쥬.
나 오 분만 잠수할게요. 먼저 하고 계세요.
네.
빨래 넣고 올게요.
뭐야?
어우. 통.
오호.
<laughs> 나이스.